합니다만은 목표가 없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바로 농업은 농업대로 더 두텁게 지원해서 우리가 잘 사는 농업을 만들어내고, 또 군수산업을 통해서 우리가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젊은 청년들에게 바로 살고 싶은 논산을 만들고, 그리고 미래의 가치를 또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발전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군수산업을 통해서 논산을 변화시켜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의 의지만 갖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정부의 절대적인 관심과 또 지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저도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정부를 상대로 국회, 또 방위사업청, 또 우리 균형발전위원회, 또 우리 행정부, 그리고 도 같이 협력을 하면서 우리 논산의 이로움이 될 수 있다고 하면 누구든지 찾아가서 새로운 논리를 통해서 상대를 설득하고 이해시키면서 이렇게 온 과정이 지금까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KDI는 이미 벌써 6,000평 정도의 부분 허가이지만 36일 만에 허가를 내서 이 공사가 착공이 시작되었고, 그 이후로 이제 우리 하이게인 안테나는 저 안산에서 바로 본사까지도 우리 논산에 이전할 수 있도록 MOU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다음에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제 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새로 신설되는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가 바로 우리 논산에 위치하게 됩니다. 약 3천억을 투자해서 2024년부터 30년까지 우리 논산에 들어올 수 있는 촉진적 역할을 하게 될 것이고, 군수산업은 더 말할 것이 없겠죠. 그래서 군수산업의 앵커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우리 기관이 우리 논산에 오게 되었다는 것은 결국은 결정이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은 거의 이 부지까지도 거의 결정이 됐습니다만 가능하면 이 부지는 보안상으로 말씀을 안 드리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지금 연락이 와서 그 부지는 특별하게 말씀을 못 드린 걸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국방미래기술연구센터는 바로 이 AI, 그 다음에 바이오, 그 다음에 국방전력, 그리고 국방전지 가지고 이런 앞으로 4차 산업에서 필요한 이런 부분들이 주로 이제 연구되고 또 실험하고 실증할 수 있는 그런 센터가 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미래에 대한 <clears throat> 먹거리 사업이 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기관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왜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러면 육군사관학교는 우리 도지사님 대통령 공약이라는데 그건 그러면 포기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말씀도 하고 계셔요. 제가 이 육군사관학교는 김태훈 도지사님하고 이렇게 말씀을 나눴습니다. 지사님, 지사님도 잘 아시다시피 이 육군사관학교는 우리만의 의지만 가지고는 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전체적인 국민적 공감도 있어야 되고요. 또 국방, 또 우리 거기 졸업생들 모두의 함께 관심에 그 공감이 있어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지금 시작해도 10년이 걸릴 겁니다. 그러면 그동안에 우리는 육군사관학교, 육군사관학교만 하면서 저 훈련소요 10년을 안 들으면서 그렇게 울컥 먹듯이 그렇게 할 수는 없다. 더 이상 우리 논산 시민에게 희망 고문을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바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그런 바로 군수산업의 기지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시기를 놓쳐서 안 됩니다. 그러니 먼저 군수산업을 유치할 수 있도록 같이 충남도하고 협의를 하고, 그 다음에 육군사관학교는 장기전을 통해서 국가를 설득하고 또 우리 그 졸업생들을 설득하고 사회적 공감을 얻어서, 그래서 집중과 선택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콕 집어서 몇 가지를 더 우리 논산에 유치할 수 있도록 그런 전략적 배경으로 우리 충남도하고 협력관계를 아주 보완 속에서 잘 유지가 되어서 이런 결과를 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이 국방AI센터, 그 다음에 국방신속획득 기술연구소, 또 우리 한국국방연구원, 또 방위사업교육원, 요 4개 정도가 지금 또 충남 정도로 어디로 갈 건지는 아직 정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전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어서 이것도 우리 논산으로 유치해야 되는 그런 또 지금 상당한 그 숙제를 또 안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밀하게 우리 언론인 여러분들 그리고 논산 시민들의 큰 성원으로 논산에 더 플러스를 더해서 잘 사는 논산으로 만드는데 모든 열정을 바치는데 많은 협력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제가 논산 지금 꼭 2개월이 부족한 이제 벌써 1년이 돼가는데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충남에서도 우리 농업 의존도가 가장 높은 우리 논산 지역이고, 북부권하고 우리 남부권을 비교해 봤을 때 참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우리 총생산 그 지수를 보니까 북부권은 약 82조 5천억 정도가 우리는 16조 9천, 약 4.9배, 한 5배 가까이가 차이 나는 그런 결과를 지금 가져와 봤을 때, 이거에 있어서는 균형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제가 균형발전위원장님도 만나서 그런 여러 가지 내용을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 논산은 대원 육군 훈련소 72년의 역사, 많은 총소리와 그 소음 그리고 그 불편함을 감내했다. 바로 육군 항공학교의 그 소음도 견디면서 지금까지 꿋꿋하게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어쩌면 우리 논산인들은 역사의 희생인이다. 방위사업 국방클러스터도 이 공모가 우리 논산으로 지정되는 것이다. 제가 이번에 처음 우리가 도전을 했습니다. 바로 구미와 도전을 해서 구미는 세 번째 도전이고 저희는 처음 도전인데 제가 결국 고배를 마셨지만 지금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봐서는 내년에는 우리가 바로 국방클러스터 산업의 공모에 지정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 제가 이 방위사업청장하고 대화한 내용이나 여러 가지를 분석해 봤을 때 그렇게 보이고요. 그다음에 빠르면 지금 5월 정도에 아마 결정될 것 같은데 기회발전특구, 이것은 이제 국회에서도 이제 법이 통과되었고요. 이것은 균형발전위에서 지금 주관을 하고 있고 또 가장 결정권 또 키는 그 시도지사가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엊그저께 김태훈 도지사님하고도 그 기회발전 특구에 대해서 우리 논산이 지정이 돼서 완벽한 국방산업도시로서의 가치가 빛낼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십사라고 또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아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지금 5월 빠른 시간 내에 지금 일정을 잡고 있습니다만 국가균형발전위원장이 우리 논산에 오실 겁니다. 오셔서 우리 공무원을 상대로 특강을 하시게 될 겁니다. 이분이 우리 논산 공무원들, 우리 백성현 시장의 열정에 반해가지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내가 논산에 가서 특강을 한번 하겠다고 해서 지금 우리 비서실에서 특강 지금 시간을 조율을 하고 해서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이 직접 우리 논산에 오셔서 특강하실 수 있도록 그런 5월 중에 지금 아마 잡혀질 겁니다. 그만큼 저 중앙정부에서도 우리 논산의 가치를 높게 평가하고 또 여러 가지 정책 새로움에 상당히 놀라움을 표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언론 여러분께 고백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더 여러분들의 지혜를 또 많은 우리 시민들의 생각을 담아서 논산이라고 하는 이 큰 당대함으로 바로 K 헌츠빌을 만드는데 초론함이 있도록 모든 열정을 다 바칠 것을 우리 언론 여러분께 여기서 약속을 드리면서 제 말씀을 마치고 혹 궁금한 게 계시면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은 일방적 소통이 아니라 상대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마음의 문을 열고 또 말을 맞추고 또 진심을 통해서 서로 대화가 가능했을 때 그리고 이미 일이 이렇게 일파만파돼서 노출이 됐을 때는 이것이 사실이 어디에 있는가가 먼저 규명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굳이 따지듯이 서로 싸마듯이 그렇게 할 이유는 없다. 이것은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서 아, 이것은 옳은 판단이었는데 우리 의회가 오해를 했구나. 아, 이것은 의회가 오해할 만하구나. 우리 집행부에 잘못이 있구나. 이 판단은 바로 언론인 여러분들이 삼자적인 입장에서 판단해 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아무 자료 없이 하나하나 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지만 그것은 또 다른 예의가 아니다 싶어서 아마 필요하면 자료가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궁금하신 것은 그 자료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것은 무조건 소통을 위해서 좋은 상생을 위해서 포용을 한다고 하는 것은 잘못되면 잘못된 관행이 될 수 있는데 또 잘못 판단해서 우리 시민들한테 잘못 알려졌는데 이것이 그냥 적당히 그냥 넘어가서 악수하고 잘해봅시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이왕에 이렇게 된 이상은 진실은 분명히 알려져야 됩니다. 그리고 한 발씩 물러서서 이것은 우리의 잘못이고 우리의 또 책임도 있고 이것은 또 의회의 책임도 있고 이렇게 하면서 서로 하는 것이 상생이고 포용이다. 그냥 이렇게 엉거주춤 넘어가서 뭐가 진실인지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진정한 화해가 되지 않는다. 왜? 이것은 또다시 연속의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언론인 여러분께서 그 상황을 파악을 하셔서 진실이 어디에 와 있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리고 서로 상생할 수 있는, 그래서 시민의 마음을 포용할 수 있는 그런 포용의 정치, 그런 포용의 행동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군수산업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군인들이 와서 근무하는 것이 아닙니다. 민간인들이 와서 근무합니다. 양질의 일자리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우리 그 코리아 디펜스 인더스트리라고 하는 그 사장이 직접 이야기합니다. 저희는 바로 한화에 준하는 그 기준을, 인사 기준을 따라가서 한화에 준하는 급여를 줘야 됩니다. 이렇게 줘야 된대요. 줄 겁니다가 아니라 줘야 됩니다. 이거예요. 한화에 준하는. 그러면 제가 시장이 되고 나서 연산 그 인터넷 고등학교에서 취업 박람회가 있어서 가봤더니 그 급여가 2,200만 원, 2,400만 원, 3천만 원짜리도 많이 없어요. 이걸 받고는 우리 대학교 나오거나 고등학교 나온 사람들이 가서 1년 내내 가서 공부하는, 가서 거기서 종사하면서 쉽지 않다. 그러면 차라리 아르바이트를 하고 말지. 이런 입장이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래서 그냥 일자리가 아닙니다. 그냥 기업 유치가 아닙니다. 시시한 기업은 필요 없다. 제대로 된 기업이 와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내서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몰려와서 논산의 경제 활동화 될 수 있는 인구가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 주변의 상권요, 주변에 우리 농산물은요, 이 소비가 일어날 것이고, 주택 여러 가지 또 여러 주택을 또 아파트를 더 많이 또 지어야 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이 경제는 유기적 관계가 함께 연계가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도 경제활동 인구 증가로 인한 논산의 수익 증대는 어마어마한 그런 플러스 알파를 가져올 수 있다. 농산물 생산할 또 소비도 가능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이제 우리 논산에 직접 와서 살지 않다 하더라도 관계 인구입니다. 바로 관계 인구를 통해서 우리 논산에 크게 여러 삶의 질이 달라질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단순하게 그냥 농사 짓고 그냥 상업하고 그냥 살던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새로운 패러다임에 우리의 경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논산포커스의 서준석입니다. 시장님께서 취임하고 나서 건양대학교에 지원을 해서 내년에 반도체 학과가 슬기롭게 진행될 것으로 보여서 기쁘게 한량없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논산에는 특성화 학교가 몇 군데 있는데 특히 연무대 기계공고나 논산공고 등 이런 고등학생들의 취업 활성화를 위해서 군 관련 기업들과 맞춤형 교육이 좀 필요하다고 보는데 그런 학교에 대한 지원 계획 갖고 계신지 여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아주 말씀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군수 국방 관련 전문 우리 고등학교를 한번 유치를 해보자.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인구 소멸 기금을 우리가 정부로부터 받기 위한 하나의 아이디어 대책의 일환으로 그 아이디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국방 관련 우리 학교를 좀 유치하든지 아니면 지금 있는 학교를 변화시켜서 바로 전문화시켜서 바로 국방 관련 우리 학생들을 길러서 바로 취업과 연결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군수산업부지는 군 면제 혜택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등학교 우리 말수도고나 또 연무 기계공고나 또 우리 논산공고나 이분들이 오셔서 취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그분들이 필요한 이제 전문 인력 양성 프로그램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 학교에 줘서 또 건양대학교에 줘서 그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해서 거기서 인력을 육성시켜서 바로 인력을 공급하는 그런 체제로 운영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러면서 일을 하면서 건양대학교 산학 바로 학교를 운영을 해서 고등학교만 나오고도 대학을 학점 이수를 통해서 대학을 졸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건양대학교하고도 그렇게 문을 열어서 그렇게 해나갈 것입니다. 그래서 체계적으로 그런 절차를 밟아가면 교육의 새로운 또 패러다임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